고현정, 수술 후 드라마 현장 복귀 무탈하게 연기에 집중할 것. 연예계는 늘 예측할 수 없는 사건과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그 중에서도 배우 고현정의 이름은 언제나 특별한 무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가 수술 후 드라마 촬영장으로 복귀했다는 소식은 대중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어떤 이유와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그녀는 어떻게 연기에 복귀할 수 있었으며 무엇이 그녀를 다시 무대에 서게 만들었을까요? 오늘은 고현정의 복귀에 숨겨진 원인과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고현정의 건강 문제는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까지 철저히 비밀에 붙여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당당하고 우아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지만 그 이면에서는 큰 고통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녀가 받은 수술의 구체적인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여러 매체에서는 그녀가 오랜 시간 동안 육체적 어려움과 싸워왔다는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고현정은 이러한 고통 속에서도 결코 자신의 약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철저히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대중 앞에서는 언제나 강한 모습을 유지하며 완벽한 배우로 남고자 했습니다. 이처럼 고현정의 수술은 단순한 신체적 치료를 넘어 그녀가 다시 대중 앞에 서기 위한 자신과의 싸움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고현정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넘어선다. 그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상징이며 연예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아이콘이다. 그녀가 드라마 현장으로 돌아간 이유는 단순히 계약 이행이라는 틀에 갇힌 결정이 아니다. 그녀의 복귀는 그 자체로 깊은 의미와 이유를 내포하고 있다. 고현정에게 연기는 단순한 직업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녀는 과거 여러 인터뷰에서 연기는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는 힘이며 나의 모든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대상이라고 밝힌 바 있다. 이는 그녀가 연기를 단순한 일로 보지 않고 자신의 삶의 이유로 삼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녀에게 연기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드러내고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다. 수술 이후에도 그녀가 연기라는 무대에 다시 서고자 한 이유는 단순히 복귀의 필요성을 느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다시 증명하고 싶었기 때문일 것이다. 고현정의 복귀는 단지 그녀 개인의 열망에 의한 것이 아니다. 그녀는 대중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책임감에서 비롯된 결정이기도 하다. 그녀가 맡은 역할은 단순히 하나의 캐릭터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매 작품에서 자신의 캐릭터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감동을 전하며 때로는 사회적 메시지까지 전달해왔다. 수술이라는 육체적 한계 상황에서도 그녀가 다시 현장으로 돌아오겠다고 결심한 이유는 자신을 믿고 기다려주는 팬들과 대중에게 보답하기 위함이었다. 고현정은 단순히 연기를 하는 배우가 아니라 그녀의 존재 자체로 대중과 연결되어 있다. 이 연결을 끊지 않기 위해 그녀는 다시 한번 스스로를 무대 위로 내던졌다. 또한 그녀의 복귀는 동료 배우들과 제작진에 대한 깊은 의리를 보여준다. 연예계는 화려한 무대 뒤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헌신이 어우러져 만들어진다. 고현정은 자신이 맡은 역할 하나가 단순한 개인의 영역을 넘어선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녀는 내가 없으면 이 작품은 다른 방식으로 흘러가겠지만 내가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완성시키겠다는 마음으로 돌아왔을 것이다. 이는 그녀가 가진 프로페셔널함과 연기에 대한 책임감을 극명하게 보여준다. 이러한 태도는 그녀를 단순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아닌 진정으로 작품을 사랑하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한다. 고현정의 복귀는 단순히 과거로의 회귀가 아니라 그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낸 결과다. 수술 후의 복귀라는 과정은 육체적 고통을 넘어 정신적인 도전까지 포함한다. 그녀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자 하는 강한 의지와 도전 정신으로 대중 앞에 섰다. 그녀가 인터뷰에서 남긴 내가 무대에 설 때는 무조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음뿐이라는 말은 단순한 겸손한 표현이 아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작품과 캐릭터에 쏟겠다는 다짐이며 동시에 자신을 믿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다. 고현정의 복귀는 단순히 그녀 개인의 연기 복귀를 넘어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사건이다. 이는 단지 연예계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도전과 희망의 메시지로 확장된다. 그녀의 선택은 대중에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준다. 대중은 그녀의 복귀를 통해 단순히 한 배우의 이야기를 보는 것이 아니라 삶의 한계를 넘어서는 인간의 모습을 발견한다. 그녀의 복귀는 대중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자리 잡고 있다. 고현정이 드라마 현장으로 돌아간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직업적 의무 때문이 아니다. 이는 연기에 대한 그녀의 사랑, 대중과의 약속, 동료에 대한 의리, 그리고 자신과의 도전을 통해 만들어진 결과물이다. 그녀의 복귀는 그녀가 단순히 배우 이상의 존재임을 증명하며 동시에 대중에게 깊은 울림과 영감을 주는 순간으로 남게 될 것이다.
고현정의 이야기는 연기를 넘어선 삶의 이야기이며 그녀의 다짐은 앞으로도 그녀를 통해 이어질 것이다. 또한 그녀는 대중과 제작진, 그리고 자신의 팀에 대한 책임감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의 복귀가 단순한 개인적 결단이 아니라 함께 작업하는 사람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점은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고현정은 늘 연기에 대한 깊은 열정을 보여왔습니다. 그녀는 어떤 역할이든 진심을 다해 몰입하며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배우로 유명합니다. 그녀가 복귀하면서 밝힌 무탈하게 연기에 집중하겠다는 말은 단순한 의례적인 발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말 속에는 그녀가 겪었던 고통과 이를 극복하고 다시 연기를 시작하는 결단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에게 연기는 단순한 스크립트를 따라하는 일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성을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그녀의 복귀는 단순히 건강의 회복을 넘어 그녀가 사랑하는 연기에 대한 끝없는 열정과 의지를 상징합니다. 고현정은 대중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배우이기에 그녀의 복귀는 단순히 개인적인 결정이 아닌 사회적 사건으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는 늘 대중의 기대 속에서 살아왔고 이는 때로는 큰 압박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수술 이후 복귀라는 결정을 내리기까지 그녀는 아마 스스로에게 수없이 많은 질문을 던졌을 것입니다. 내가 이 무대에 서는 것이 맞는가? 대중은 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지만 그녀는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대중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그녀는 다시 연기에 몰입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고현정의 복귀는 단순히 한 배우의 연기 복귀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간의 재기와 도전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수술 후 신체적, 정신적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그녀의 복귀는 대중에게도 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 그녀의 복귀는 단순한 연예계 복귀 사건이 아니라 삶에 대한 희망과 용기를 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된 것입니다. 고현정의 수술 후 복귀는 단순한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는 한 여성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대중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시 일어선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여전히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그녀가 선택한 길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복귀는 단지 연예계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대중에게 새로운 감동과 영감을 주는 이야기가 될 것이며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연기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고현정의 이야기는 이제부터가 진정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연예계에서 불륜 스캔들은 언제나 대중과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논란의 중심에 서왔습니다.
특히 최근 연예계 불륜 스캔들에 대한 언론의 반응은 단순히 사건을 보도하는 데 그치지 않고 대중의 심리를 자극하며 더 큰 이슈로 확대되었습니다. 언론은 때로는 냉철한 분석으로, 때로는 자극적인 보도로 사건을 재구성하며 스캔들 당사자와 대중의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많은 언론은 불륜 스캔들 당사자를 강도 높게 비판하며 대중의 실망감을 대변하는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배우 김세아의 사건이 터졌을 때 대다수의 매체는 그녀가 유명 기업 임원과 연루되었다는 점을 강조하며 사생활 관리 실패로 경력과 이미지를 망쳤다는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한 언론은 그녀의 침묵을 두고 진실을 감추려는 의도가 아닌가라며 의혹을 제기하며 대중의 분노를 더욱 자극했습니다. 이러한 보도는 대중의 신뢰를 배신한 연예인을 향한 비난 여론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의 관계는 언론이 끊임없이 주목하는 스캔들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불륜의 차원을 넘어 예술과 도덕의 경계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매체는 이들의 관계를 예술적 교감의 산물이라고 옹호하며 두 사람의 협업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점을 부각시켰습니다. 그러나 반대편에서는 가정을 파괴한 관계를 예술로 미화해서는 안 된다며 강도 높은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대중이 이들의 작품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라는 질문은 연예계의 도덕적 기준에 대한 논의로 확산되며 사건의 파급력을 키웠습니다. 순히 새로운 사건을 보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과거의 스캔들까지 재조명하며 논란을 확산시키는 데 일조합니다. 배우 연경의 스캔들은 그녀가 방송에서 전남편에 대한 발언을 하면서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언론은 그녀가 왜 이제야 이 사건에 대해 말하는가? 라는 의문을 던지며 과거 사건의 진위를 다시 한번 논의의 중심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남편과 관련된 제삼자의 폭로까지 이어지며 논란은 더욱 복잡하게 얽히게 되었습니다. 언론은 불륜 사건에서 경제적 동기를 부각시키며 단순히 감정적 관계로 치부되지 않는 스캔들의 새로운 면모를 조명했습니다. 김혜분 사건에서 그녀가 유부남의 재산을 노렸다는 의혹은 언론의 주요 보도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맞고소를 예고하면서 사건은 단순한 불륜 논란에서 법적 공방으로 확장되었고 언론은 이를 계산된 스캔들인가?
라는 시선으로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보도는 대중에게 단순히 감정적 배신이 아니라 이해관계와 계획이 얽힌 복잡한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게 만들었습니다. 황수정 사건을 두고 언론은 연예계의 도덕적 기준이 어디까지 무너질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녀가 마약 혐의와 유부남과의 불륜으로 동시에 논란에 휩싸였을 때 언론은 그녀의 추락을 두고 연예계는 더 이상 대중의 모범이 될 수 없는가? 라는 비판적인 시선을 보였습니다. 특히 그녀의 청순한 이미지를 강조하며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와 실제 행동의 괴리가 너무 크다는 점을 부각시키며 대중의 배신감을 자극했습니다. 언론은 사건의 본질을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극적인 헤드라인과 논란의 여지를 남기는 보도를 통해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혼을 부른 그녀의 비밀이나 또 다른 충격, 숨겨진 진실은? 과 같은 헤드라인은 독자의 클릭을 유도하며 사건의 불필요한 확장을 낳기도 합니다. 이러한 보도는 때로는 사건 당사자들에게 추가적인 부담을 주며 논란의 본질을 흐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불륜 스캔들에 대한 언론의 보도는 대중의 관심과 맞물려 사건을 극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냉철한 분석과 비판으로, 때로는 자극적 보도로 대중의 분노와 호기심을 자극하며 논란을 재생산합니다. 결국 이러한 보도는 대중이 사건의 본질을 바라보는 시각에 영향을 미치며 사건 당사자들에게는 회복하기 어려운 상처를 남깁니다. 언론과 대중의 이러한 상호작용 속에서 과연 우리는 사건의 진실을 올바르게 마주하고 있는 것일까요? 혹은 감정에 휩쓸려 본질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